안녕하세요. 일 인 주거 공간을 소개하는 빌리입니다. 오늘 소개할 곳은 회기동에 위치한 픽셀하우스 경희대점입니다. 주변 인프라도 좋고 엘리베이터도 있어서 편하게 이동이 가능하답니다. 채광도 정말 좋고 깔끔하게 옵션도 잘 갖춰진 방이네요. 침대도 넓고 푹신해 보이고 화이트톤의 가구도 잘 어울립니다. 침대 밑에 수납 공간도 있고 개별 에어컨도 잘 갖춰져 있네요. 화장실은 넓고 샤워실도 따로 갖춰져 있어서 편리합니다. 햇빛도 아주 잘 들어오고 아늑하고 포근한 느낌을 주는 방이네요. 다양한 수납 공간도 갖춰져 있고 개별 와이파이도 갖춰져 있어서 속도 걱정 없습니다. 화장실도 청결하고 쾌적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. 복도는 넓고 깔끔하며 청소기도 잘 갖춰져 있네요. 방마다 도어락 설치 및 씨씨티비로 관리하고 있어서 안전합니다. 주방은 요리에 필요한 제품들이 전부 잘 갖춰져 있답니다. 무료로 제공하는 다양한 티와 커피, 라면까지 있어서 아주 든든합니다. 대형 세탁기와 건조기도 잘 갖춰져 있어서 이불 빨래 걱정 없습니다. 삼성 스타일러도 갖춰져 있어서 아주 좋답니다. 지금까지 회기동에 위치한 픽셀하우스 경희대점 소개였습니다.